내용은 정선의 소나무가 한양의 그 궁궐 축조에 쓰이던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정선의 소나무가 한양으로 물길을 따라 한양으로 옮겨지던 것들을 소재로 해서 허구로 창작된 작품이고요.
뮤지컬 아리아라리는 강원도 무형문화재 제1호로 지정된 정선 아리랑을 새롭게 재해석한 작품인데요. 지난 4월 2일부터 정선 아리랑 센터에서 상설 공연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 열린 한일 중 올림픽 컬처로드 프로그램에 선정돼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떼꾼 신기목이 여량미 처녀 이정선과 혼인해 슬하에 신아리라는 딸을 낳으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기생 애월이한테 빠져서 돈을 엄청 잃고 그리고 또 노름에 빠져서 또 돈을 잃어요. 그리고 정신도 잃게 되는데 기억을 잃은 이제 아빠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찾으러 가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애달픈 정선 아리랑 곡조가 뮤지컬이라는 형식과 만나 새로운 활기를 자아냅니다. 아리랑이라는 아름다운 단서를 붙잡고 기억을 잃은 아버지를 찾아 마침내 한양에 당도한 주인공 신아리. 과연 아리는 무사히 아버지와 함께 고향에 돌아갈 수 있을까요?
시나리오도 굉장히 탄탄하고 그리고 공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수준이 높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저 잘 아리랑이 잘 몰랐는데 굉장히 감명을 많이 받고 가요.
아무리 바람이 심술을 부려도 꽃은 피어나기 마련입니다. 코끝을 간지리는 산나물 향기 따라 귓전에 일렁이는 아라리 가락 따라 이번 봄나들이는 정선으로 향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정선 아리랑이 뮤지컬로 재탄생했습니다. 우리 정서에도 더 잘 맞고 재밌는 것 같아요. 특히 정선 5일장이 열리는 날에 공연이 함께 열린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2일과 7일이 들어간 날에 상설 공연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도 장날 가셔서 시장도 구경하시고 공연도 보시면 아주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